일본과의 관계 개선은 분리한 후 합쳐지는 형태로 장기적으로 협조가 되는 정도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실제 교류가 있는 일반 국민들 사이는 큰 불편함은 없으나 집단이 되고 세력이 되면 서로 간의 혐오가 극심한 수준입니다. 내일부터 친구하자 해서 친구가 될 수는 없습니다. 작은 조각이 관계 개선의 명분이 되는 형태로 생각해 보았습니다. 역사로 따지고 현재를 가름하고 내일에 실망하는 게 아닌 과거, 현재, 미래가 공존하는 방법이라면 개선은 가능하다 봅니다. 구심점이 되어줄 욕망을 기반으로 모험, 여행, 체험 등의 것을 활용해 봅니다. 일본스럽게 명명하자면 칠지도 대작전 정도 되겠습니다. 단순하게 말하면 국가 간 보물찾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국의 지자체와 일본 지자체에서 상반기 1회, 하반기 1회 칠지도 모험을 여행 수요가 필요한 계절에 숨기고 찾으면 되는 단순한 것입니다. 칠지도를 찾아서 담당 지자체장에게 가져가면 5억 원 상당의 상금이면 적당하겠습니다. 이게 10년이 쌓이면 100억이 지자체에 묻혀있는 것인데 진짜 보물찾기보다도 괜찮다고 봅니다. 각 지자체는 칠지도 캠프를 마련하고 그곳에 개별 공간이 분리가 가능한 머물 장소, 캠핑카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가까운 공항에서도 바로 올 수 있는 이동수단도 필요할 것입니다. 각 지자체의 칠지도는 자국민이 찾으면 과태료 내는 것을 원칙으로 상대방 국적의 국민이 찾는 것만 인정하고 상금을 수여할 때는 한국에서는 하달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우리는 서 있고 일본은 반무릎으로 받고 일본은 반대로 상향식으로 아래서 반무릎하고 위로 건네주는 형태가 되어야 합니다. 숨길 곳은 지자체장의 상대국 언어로 은유적인 시로 힌트를 주고 아마도 못 찾고 쌓여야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오히려 이런 팬데믹 상황에 좋은 여행 상품이 되어줄 것입니다. 인간의 로망과 욕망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세심한 배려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. 모험도 하고 여행도 하고 상금이라는 욕망도 있고 그렇게 실제 교류가 인위적으로라도 생길 때 개선의 여지가 있는 것이지 사과하고 안 하고 이런 대립적인 관계에서는 개선의 여지는 없다고 봅니다. 지자체의 역량이겠지만 균형 발전에 좋은 씨앗이 되어줄 것입니다. 이상 간단한 생각이었습니다.